1번 우리 방이 재밌어서, 2번 우리 방에 음식이 많아서, 3번 내 클렌징 티슈, 어머! 3번 내 클렌징 티슈를 빌려서, 4번 어머! 4번 세계 중 모든 거. 정답은 제노씨!
정답은 7번! 안녕히 계세요. 아, 사실 제가 지금 정우 형이랑 룸메거든요. 근데 정우 형이 민민 형 방에 놀러 가서.
뭐야, 널 버렸어 정우 형이? 안 되겠네. 아, 진짜.
그래서 친구를 찾아서 이 방으로 왔죠.
잘했어.
마크 친구가 그립더라고.
뭔 친구야, 동생인데.
오, 카메라 있다고 막 나가는데. 사실 정답은 3번이었어요. 루카스는 마크 조금 빌려줘. 그리고 쿤 형도 이거 누구 거야? 아, 형 써도 돼요. 아, 고마워. 그리고 지성이랑 런지는 어제서부터 쓰고 있었고.